십구 번에서 얘랑 이렇게 두 개를 준다? 근데 요거를 풀 때는 이게 맞니? 봐봐. 얘가 만약에 얘를 이용하면 루트 삼 점 오팔에다가 루트 백을 곱한 수가 둘이 곱해서 이거야. 되죠? 그런데 만약에 얘를 이용했다. 그럼 삼십오 점 팔에다가 루트 십을 곱한 게 이거예요. 근데 봐봐. 이 문제에서 뭐라고 했냐면 얘는 일 점 팔구이라고 했고 얘는 오 점 구팔삼이라고 했는데 얘는 십으로 나올 수 있는데 얘는 못 나오잖아. 루트 십은 안 알려줬잖아. 그치? 그래서 얘는 못 쓰는 거예요. 이걸로 계산해서 십팔 점 구이 이렇게 계산하는 게 맞는 거야. 자, 같은 방법으로. 그래서 어떻게 생각하면 되냐면 얘, 얘를 이용한다고 생각을 하면 여기다가 몇을 곱해야 이게 돼? 천을 곱해야 되죠. 근데 천은 몰라. 그런데 얘를 이용했다고 생각하면 백을 곱한 거기 때문에 얘는 십으로 나타낼 수 있기 때문에 얘에다가 오 점 구팔삼에다가 십을 곱하면서 오십구 점 팔삼을 만들 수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세 개는 왜 안 되는지를 생각을 해보면서 문제를 풀 수 있겠죠. 자, 그래서 다른 것도 한번 해보면 여기도 마찬가지야. 만약에 얘를 이용했다고 하면 소수점이 왼쪽으로 한 칸 갔잖아. 그럼 얘는 영 점 일을 곱했다고 할 수 있고 얘는 두 칸 간 거죠. 그럼 얘는 영 점 영일을 곱했다고 할 수 있으니까 얘는 뭔지 모르고 얘는 영 점 일이랑 같으니까 얘를 이용해서 둘이 곱해서 영 점 오구팔삼이 맞는 거죠. 돼요? 자, 그 다음에 또 해보면 자, 얘가 됐다 치면 이걸 이용했다고 치면은 소수점이 원래 여기 있었는데 한 칸, 두 칸 왔으니까 루트 영 점 영일을 곱한 거고 얘는 영 점 일이랑 같으니까 요것만 요로 한 칸 움직이면서 맞다는 거죠. 자, 그리고 오 번을 보면은 만약에 얘였다고 치면 점이 여기 있었던 거야. 그러면 하나, 둘, 셋, 네 칸 왔으니까 루트 영 점 영영영일 곱했으니까 얘는 영 점 영일을 곱한 거랑 똑같아서 여기서 두 칸 움직이면 되는데 이거는 왜 안 되냐. 지금 여기 점이 여기 있으면 하나, 둘, 셋, 넷, 다섯 영 점 영영영영일이기 때문에 얘가 밖으로 나올 수가 없죠. 이해돼요? 그래서 얘가 안 되는 거예요.